안녕. 안녕. 누나 하이영. 안녕하세요. 뭘 찾냐고? 와, 강아지 크네. 음. 안녕. 응. 잠깐 방송을 오픈해 보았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누나. 운전하시는 중에 한번 켜봤어. 응. 잠깐 켰다가 잠깐 끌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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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디 심부름 가느냐고. 응. 당지크리님 안녕? 안녕, 안녕. 응. 응. 안녕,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 여기는 저것 때문에, 선거 유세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는구나. 심부름 가느냐고. 어. 넘어간다. 응. 뭐가 감사해? 감사할 게 뭐 있어. 응. 응. 회사에서는 머리 묶은 거 싫대. <laughs> 너 오늘 왜 이렇게 바보 같니? 어. 응. 제거 봐주셔서 그렇다고? 뭘? 안녕? 여러분도 안녕? 안녕, 안녕? 당지크림 화이팅! 응. 드라이브 중. 응. 안녕? 정안, <laughs> 정안 오빠 에버랜드 잘 갔다 왔냐고요? 잘 갔다 왔어요. 아까 전에 한 12시 정도 나왔고요. 일찍 출근했는데 출근하니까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머리 묶은 거보다 푸는 게 낫다고. 이따 새벽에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응. 새벽에 올게요. 네. 크림님도 안녕. 응. 응. 그래, 여러분들 뭐 하는지 궁금해서 나도. 네. 바보 같다고 나한테. <laughs> 머리 묶었는데 왜 바보 같다고 그래. 이런 나쁜 사람들 만나 막 그런 거 있었어요. 네. 응? 삭발은 사회에 뭐 불만이 아직 없어. 응. 왜? 응.
나비님 잘 몰라서 그러는데 우리 방에서 아무 말이나 던지다가 블랙 걸릴 수 있다? 여기서도 블랙 할 수 있어, 모바일도. 응. 몰라서 얘기하는 줄 알았어. 응. 나 아직까지 머리 기른 모습이 더 좋은데? 몰라서 묻는 거야, 지금? 잘 모르나 본데 모바일도 블랙을 걸 수가 있어. 오늘 날씨가 이상해서 그런 거야? 아니면 보통 바뀌었다. 뭔가 나한테 그런 것 같아가지고 뭘까 뭘까 보고 있어. 응? 응. 안녕하세요. 꿈다리님 안녕 안녕 안녕. 어잉, 이게 모바일 네트워크하고 와이파이하고 두 개를 다르게 인식해. 그래서 와이파이가 잡히려고 했다, 와이파이로 연결됐다가 모바일로 다시 그러면 얘가 끊겨. 그런 게 좀 있어요. 네. 끊긴 거예요. 알아요. 모바일 와이파이에서 그냥 일반 모바일 네트워크에서 와이파이로 바뀌면서 얘가 끊긴 거였어. 그래서 내가 와이파이 안 잡히게 모바일 네트워크로만 해놨어. 날씨가 겁나 좋아요. 저기 가고 싶다. 그래, 안녕, 안녕, 안녕. 모두 안녕. 네. 끊겼어요. 알고 있어요. 이렇게 잠깐 잠깐 여러분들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과연 운전을 하긴 하는 거야? 운전해요. 운전 못하는 게 아니라 운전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운전을 하는 여자예요. 여러분들이 얘기만 들은 것 같아서 그래서 그랬고요. 지금 모는 차는 모닝은 아니에요. 모닝은 이거보다 작죠. 뒷좌석이 뭔가 하나가 더 있죠? 네. <laughs> 우리 집? 뭐라는 거야? 끊겼어요. 우리 집 아니고 여기 네트워크가 끊겼어요. 네. 뭐 받으러 가는 중이고. 네, 여기서 거의 다 도착하긴 했다. 좀 일찍 켤 걸 그랬나 보다. 일찍 좀 켤 걸. 여러분들하고 거의 얘기 못하고 그냥 사라지겠구나. 와우, 안녕? 피글님 안녕? 안녕, 안녕?
얘기만 듣던 운전하는 여자. <laughs> 얘기만 듣던 운전하는 여자. 운전을 한다 그랬는데 여러분들 운전 안 한다라고 못 가, 못 가 그랬을 것 같아서. 응. 운전을 하는 여자고요. 저는 이제 뭐 받으러 가요. 안녕. 모닝맨. 처음엔만 운전 가능하다고? 매력 있다고? 안녕. 이제 나는 뭐 받으러 와가지고 이건 모닝은 아니야. 모닝은 아니고 SM5 몰고 있었어요. 안녕. 그리고 나 이제 도착해서 여러분들 잠깐 만나고 그러고 나서 사라지고요. 안녕. 우리 이따 만나. <laughs> 안녕, 안녕. 뭐야, 뭐 이렇게 잠깐이에요. 잠깐 보려고 방송 킨 거였어, 방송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간이 나면은 방송을 하는 게, 방송 좀 켜주면 어떻겠냐고 그래서, 요 며칠 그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고, 안녕. 피글림 안녕. 안녕, 안녕. 그래요. 그래서 잠깐 방송을 킨 거고, 이제 도착하긴 했어. 도착해가지고, 여기서 요만큼 운전하다가 <laughs> 생각나가지고, 그래서 왔고, 안녕. 여러분들도 새벽에 봐요. 안녕. 네, 새벽에 뵐게요.